안녕하세요. 한의사 김진성 티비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로 한약 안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첫 번째, 한약 안전에 대한 한의학적 근거 연원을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 국가 식약처의 한약 안전관리에 대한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세 번째로 중금속 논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그리고 간 독성과 한약 복용 시 유의사항에 대해서는 다음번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한약 안전 중금속 논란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중금속을 그대로 약재로 쓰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식물성 약재에 잔류한 중금속, 중금속 문제, 이렇게 두 가지로 있습니다. 한약은 기본적으로 뭐 양약도 마찬가지지만 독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음식과는 달리 효과가 나게끔 하기 위해서 정확한 처방, 의사의 작전이 있어야지만 효과가 나는 것입니다. 일반 식품으로 또 건강관리를 잘 하시는 것이 예방에 사실상은 훨씬 더 중요한 비법이지만, 병이 걸리게 되게 되면 아, 참 남한테 이야기하기라는 너무나 그 말할 수 없는 속사정이 되는 것이죠. 그때 의사가 필요한 것이고, 그때 치료해라고 대한민국에서 의사를 만들어 준 것입니다. 한의사도 그 의료인의 한 사람으로서 한약을 다루는 것이고요. 한약의 안전, 한약을 잘 씀으로써 인해서 좋은 치료를 만들어내는데 한약의 안전, 중금속 문제가 발생하게 되죠. 약은 기본적으로 독이기 때문에 수은이라든지 천오라든지 그다음 부자라든지 마황이라든지 이런 독이 있는, 독이 많은 한약들을 기본적으로 한의사가 얼마나 잘 다루느냐, 얼마나 정확한 진찰을 통해서 정확한 처방을 내리면서 약재를 쓰느냐에 따라서 치료의 효과가 확연하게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중에 이제 수은이 그러한 부분인데 주사라 그래서요. 이천칠 년 광물성 한약재의 중금속 허용 기준이 강화되었습니다.
그때 한약 보궁환이라는 것 자체에 주사가 들어가는데 그것을 잘못 다룬 거죠. 영사라고 표현하기도 하는 것인데, 주사는 그 처음에 채취를 할 때 무기수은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무기수은을 완전히 제거를 해야 됩니다. 이게 아주 고급적인 약재 관리 비법이 있습니다. 이게 한의학에서는 법치라 그러기도 하고 수치라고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사용하게끔 치료가 되게끔 그 약재를 다시 가공하는 것이죠. 그때 무기수은을 완전히 제거해야 됩니다. 이게 정확한 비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황화수은 에이치지에스만이 남게끔 약재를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이천칠 년도 광물성 한약재 중금속 허용 기준을 국가가 식약처에서 강화한 것입니다. 그래서 중금속을 그대로 쓰는 약재, 효과가 나게끔 사실상은 강한 약을 써야지 되는 상황 내에서 한의사들의 탁월한 비법이 있습니다. 다음에 또 시간 되면 이 비법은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식물성 약재의 잔류한 중금속 문제는 한약은 제약회사에서 중금속 기준치에 맞고 검사 적정서에 통관하는 식약처로부터 지엠피 인정을 받는 제품만 사용하는 것입니다. 식용, 공용 한약재는 식약처에서 의약품으로 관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나라가 약을 관리하는 것과 음식을 관리하는 것 자체가 근본적으로 다르고요. 거기에 따라서 의약품용 한약재는 식약청 국가에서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 시간에 그 내용을 충분하게 여러분들에게 전달하였습니다. 한약이 중금속 논란에 대해서 한의사협회를 물론이고 한의사 개개인이 사실상은 이 부분에 있어서 특별하게 교육을 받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 가지고 약재 관리를 철저하게 하고 있다는 말씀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가가 지원해 주기 때문에 철저하게 관리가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